다음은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 쓰리빌리언, 기존 추천주고 크게 수익 나왔고 시간외로 또 반응이 나왔습니다. 신규 상장주고 이전에 끼가 엄청나죠. 올라갈 때 미친듯이 올라갔던 애고 조정 구간 이십일선 회복하는 자리, 박스 돌파 시도 자리에서 바로 감 노랑, 쉬었다 감 초록, 밀리면 크게 하방, 세 가지 시나리오를 주가 예상 흐름을 그려놨고 이 자리에서 바로 노랑으로 크게 올라갔습니다. 애초에 목표가를 전고점 사십 퍼센트 드렸습니다. 전고점 도달이 나왔죠. 이렇게 크게 목표가를 준 이유, 요 앞에 상승폭이 엄청나게 큰 끼를 보여줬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뚫고 올리면 똑같이 강세가 나올 거다 라는 분석으로 목표가를 크게 드렸고, 절반치만 먹었어도 이십 퍼센트죠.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수월했습니다. 이런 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찔끔 먹는다? 아니 돼요. 그러시면 절대 아니 돼요. 무조건 복습을 하고 이전의 끼를 보시고 최대한 크게 먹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급등이 십오 일 만에 사십 퍼센트, 팔 일 만에 삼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고, 구조 진단시장 두바이에서 기술력을 뽐내고 있었다. 이것도 일정이 있었고요. 이월 초에 이월 초에 일정이 있었고 일월 말에 추천드렸습니다. 일정 주기도 했고 차트 자체가 바닥권 박스 돌파 자리였고, 추천 시간 세 시 이십 분 검정별로 추천드렸습니다. 항상 이 시간에 검정별만 잘 따라다니시면 돼요. 노트가 추천주 상세 양식이고 이것도 알려드렸고, 그리고 일정주다 유료 영상도 올려드렸고, 추천주 상세 양식에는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돌파, 눌림, 추매, 단기, 중기 대응, 그리고 차트 분석, 재료 일정, 리포트, 제모, 수급, 위험 요소 이렇게 싸그리 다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상세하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주가 유도선 그려주니까 따라다니시면 되고요. 이게 추천주 양식의 일부인데 목표가 슈팅기 있는 애고 전고까지 상승 시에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절반만 가도 이십 퍼센트 기대수익, 요 육천오백 원이 절반의 가격이고요. 일정주였습니다. 장기 일정은 하반기 미국 진출 있었고 단기 일정 이월 초 있었고요. 일정주 위주로 매매하시면 종목수를 줄여 나갈 수가 있으니까 가급적 초보자분들은 투자금이 작다면 일정주 위주로 순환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일정주는 재료 소멸 항상 조심을 해야 돼요. 복습을 잘하면 재료 소멸 다 피하고 선반영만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쓰리빌리언 신규 상장주, 이전에 끼가 엄청나다. 이렇게 박스를 보여주고 있고 하단 이탈하면 밑으로 가속이 붙어서 크게 빠진다. 근데 뚫어주면 이렇게 사십 퍼센트 전고까지 노려볼 수 있다. 목표가를 크게 드렸던 이유고, 절반만 먹어도 이십 퍼센트다. 절반만 먹어도 이십 퍼센트.
네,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살살살 올라가죠. 자, 절반 이십 퍼센트 도달했고요. 그리고 또 사십 퍼센트 근접하게 올라갔고요. 수익이 단기 엄청나게 크게 나왔어요. 만약에 여기까지 가지 못한다 해도 지금 이만큼 올라갔다가 요렇게 다 빠져버려도 수익 확정입니다. 여기까지 멀뚱멀뚱 기다린 게 아니라 만약에 하락이 나오면 단기 포지션 분들은 내려간 어깨에서 챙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서 반등 확인하고 다시 잡던가 하면 되는 거죠. 근데 뒤에 한번 살짝 털어줬다가 결국 요렇게 전고점 근접하게 도달하면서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가져갔어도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이미 나온 거고요. 흔들면서 올라갔다. 뒤에도 보시면 흔들면서 올라갔죠. 올라갔다가 뺐다가 다시 고점 경신했잖아요. 이렇게 M 패턴으로 지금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 뺐다가 고점 경신. 이렇게 대부분 올라갈 때 당연한 조정이 이렇게 끼어 있으니까, 조정이 끼어 있으니까 이걸 생각하고 샀다 팔았다 하던가 그냥 버텨가지고 홀딩을 해보던가 택일 포지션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수익 반납이 너무나 싫다 그러면 사팔사팔 반복 매매하는 거고, 나는 그래도 좀 버텨볼게, 길게 볼게, 버틸 수 있어 그러면 남아있는 물량 끝까지 져, 어, 지고 가가지고 수익 극대화하면 되는 거고요. 오늘 장중에 십일 퍼센트 반짝했다가 시간외로 또 반응이 나와주고 있고, 현재는 지지가 나온 자리가 장대양봉의 시가입니다. 항상 장대양봉의 시가가 세력이 돈을 많이 쓴 거래량이 터진 자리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했죠. 요 시가를 종가상 지키고 반등이 나와줬고, 앞으로도 요 지지가 중요합니다. 근데 요 시가랑 이십사 일의 저가랑 음, 비슷한 자리니까 오천칠백 원으로 잡읍시다. 오천칠백 원 지키면 계속 홀딩 하시고요. 오천칠백 원 이탈하면 또 큰 조정을 경계를 하도록 하자. 밑에 있는 지지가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오천칠백 원 이탈 시에는 크게 또 빠질 수가 있겠다. 여기 전고 돌파 안착하는 게 중요하고, 그럼 요렇게 지금 박스로 보면 되죠. 그리고 박스 중앙 가격이 육천오백 원이고, 육천오백 원이 어, 이전에 제가 목표가 드렸던 중간 목표가랑 똑같죠. 얘가 중간 목표였고 일 차 목표, 얘가 이 차 목표였고, 음, 그리고 오늘의 꼬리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큰 박스로 대응을 하시면 되고, 육천오백 원 박스 중앙 여기 안착하는 것부터 보도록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상단 박스 매매 크게 보고 대응하시면 된다. 오천칠백 원 단기 맥점 체크. 크게 올라가고 크게 내려가니까 내려가는 것도 주의를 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언젠가는 얘가 힘이 죽어버리면 신규 상장주잖아요. 신규 상장주잖아요. 신규 상장주는 고점 대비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나올 수 있다. 이걸 생각하면서 조심은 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제 큰 추세는 이렇게 잡혀 있고, 여기를 기점으로 어, 지금 여기를 정확하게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네요. 어, 이것도 체크를 하도록 하시고요. 항상 요 큰 추세도 중요하다는 거 우리가 복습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다음 무료 추천주였던 루닛 볼게요. 루닛 이십이 년 말부터 정배열로 일정으로 계속 반복 추천드렸고 최대 천이백 퍼센트 올랐고요. 당연히 천이백 퍼센트 온전히 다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복 추천을 했기 때문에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계속 반복해서 발라 먹을 수가 있었고, 뒤에는 추천 멈췄어요. 이때는 헤드앤숄더 흐름, 그리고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한 밥동을 조심을 하면서 추천이 멈췄던 구간들이고, 재추천이 나간 게 팔월부터예요. 팔월에 역배열 돌파가 나오기 시작했고 일정도 또 있었기 때문에 재추천 드리고 최대 백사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현재는 백사십 퍼센트 올라갔다가 살짝 밀리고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박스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요 보라 색깔 두 개 지지 잡고 대응하시면 돼요. 요 두 개 이탈 없으면 버텨보시고, 이탈하면 더 간다 한들 침체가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도록 한다. 이게 여기 마지막 지지가 구만 아니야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정도 하는데 여기 이탈하면 더블유 형태로 이렇게 빠졌다 갈 수 있습니다. 오만 원까지, 사만 원 후반까지 빠졌다가 반등 나오는 거 기회비용 상실을 생각을 하면서 오만 구천 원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면 단기 포지션 분들은 손절을 생각을 하도록 하시고, 지켜주면 홀딩이 가능하다. 현재 루닛, 자, 요때 추천, 추천, 그리고 추천, 또 여기 눌러줄 때 추천. 최근에도 계속 홀딩 사인 드렸죠. 임원이 매도했지만 추천드렸고 삼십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때도 임원 매도 뉴스가 또 나왔는데 음, 상관없다 라고 했고 직후 바로 반등이 나왔었고요. 지금은 찌라시 안 좋은 루머 때문에 또 여기서 하락이 나왔는데 별다른 뚜렷한 공식화된 뉴스는 없습니다. 찌라시가 에이비엘 바이오 상승에 따른 루닛에 이제 반사적으로 좋지가 않다, 혹은 유중 찌라시 요 두 개 때문에 하락이 나온 것 같은데 뭐 이러나 저러나 그냥 박스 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 흐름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박스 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냥. 그죠? 요 흐름 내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니까 요 하단 오만 구천오백 원 정도 여기 지켜주면 여기까지 또 올라갑니다. 아까 재건주에서 설명드렸던 에스와이에스실텍이 요 자리에서 이렇게 상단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현재 다시 또 밀려있는 상태고, 이렇게 큰 박스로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고, 일정도 이월 말에 있으니까 그때 초록 발표 좋게 나오면 상단까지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지금은 눌림매수 홀딩 구간이고 보유자분들도 홀딩 하시면 됩니다. 또 설명드렸던 건데 계속 반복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 또 밀리면 만약에 여기 이탈 나오면 요렇게 내려갔다가 침체 구간 밑에서 다운그레이드 박스 만들어지면서 침체 구간 만들어 준 다음에 천천히 올라오는 거 생각하도록 해야 되겠죠. 부디 요번에 요 하단을 지키고 상단까지 가고 상단 안착한 다음에 전고점까지 돌파해 주기를 바라겠습니다.